여러분 안녕하세요, 썬입니다. 자, 무더운 여름날 잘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어, 지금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어, 타로 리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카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덱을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어, 시간은 여유롭게 좀 드릴 테니까 천천히 하나의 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드를 고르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분의 어, 일 번을 선택한 여러분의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 현재 상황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음, <clears throat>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지. 자, 식스컵. 음. 자, 이게 현재 진행형인지는 모르겠지만 얼마 전까지 자, 일 번 분도 마음에 두고 있었던 사람, 물론 당연히 그 상대방도 일 번 분에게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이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현재도 진행 중에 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자, 일 번 분, 만일에 일 번 분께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일 번 분을 좋아하고 있는 마음은 여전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쩌면 이전보다 그 마음이 더 강해졌어, 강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이 사람 말고, 내가 일 번 분을 생각하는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이 있을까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음, 지금 현재 자, 이분 말고 다른 사람은 없는 것 같고요. 자, 이분으로 한번 좀 보도록 하, 어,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를 좋아하고 있는 사람, 자, 일 번 분이 아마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전에도 서로에 대한 마음을 어, 어느 정도는 확인을 한 상태로 좀 나오니까, 자, 일단은 내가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어, 현재 이 사람이 고백을 하셨다면, 어, 그런 어떤 마음은, 그 상대방의 마음은 어떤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백을 한 사람이라면, 음, 자, 그 마음은 진심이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아니면 지금 현재 자, 일 번 분에게 고백을 하지 않은 사람, 않은 상황이라면 자, 앞으로 곧 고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고백을 했던 사람이라면 그런 부분이 뭔가 좀 헷갈리거나 의심스럽거나 그런 생각은 안 가지셔도 돼요. 이사 상대방의 마음은 정말 일 번 분에게 어, 많이 반하셨고 좋아하고 호감 이런 부분이 상당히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 사람하고 나를 지금 좋아하는 사람하고 앞으로의 관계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앞으로의 관계도 아주 좋네요. 일단은 이 상대방하고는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다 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만난 지 얼마 안 됐고 지금 현재 서로에 대한 호감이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얘기하는 것, 어, 얘기하는 것도 뭐 재밌기도 하고 흥미롭기도 하고 서로에 대한 마음도 잘 들어주는, 들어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언 카드 한 장을 뽑아 보도록 할게요. 자, 아직 서로에 대해서, 어, 알고 지낸 지가 오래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의도적으로 무엇을 숨긴다라든가 뭐 이런 부분도 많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어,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진심말을 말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아주 작고 사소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서로에 대한 어떤 호감이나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내가 혹은 상대방이 어, 진실을 말하지 않고 거짓된 그런 어떤 표현을 한다거나 나를 뭔가 속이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 든다면 그에 내가 좋아하고 기대하는 만큼의 어떤 실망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상대방도 같은 어떤 동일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일 번 분은 요것만 조심을 하신다면, 어, 지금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요. 만약 고백을 하셨다면 앞으로 곧, 음, 진지한 관계로 발전이 될 가능성이 높고, 고백을 안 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곧 고백을 하실 것 같아요. 이 사람하고의 어떤, 어, 감정적인 교류는 상당히, 어, 좋다라고 좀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분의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분의 카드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분의 현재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하는 사람, 이 지금 현재 요 부분은요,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아주 만족스럽고 꼭, 어, 이번 분하고 같이 아주 긍정적인 깊은 관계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혹시 이 사람이 나를 내가, 자, 이번 분이 이 상대방을 알고 있는 사람일지 한번 그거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일까? 음, 내가 알고 있는, 아직까지 내가 그 어떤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차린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모르고 있는 사람이거나 혹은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모르고 있는 상태 어, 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상대방의 마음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나에게 고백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고백을 할까? 자, 이 상대방은 상당히 좀 소극적인 분 같아요. 좋아하는 마음이 이렇게 큰데 나에게 본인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는 상당히 소극적인, 어, 아직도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을 좀 모르고 있는, 망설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람이 그렇다면 언젠가는 고백을 할 텐데 그 고백하는 시기는 언제쯤이 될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요렇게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팔, 구, 십. 자, 이때까지도 안 나왔네요. 어, 자, 어떻게 이렇게 좋아하는 마음을 오랫동안 간직을 할 수가 있죠? 어, 요즘 사람 치고는, 어, 상당히 드문 분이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기는 한데 나는 아직 그 사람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하지만 이 사람은 쉽게 나에게 본인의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대요. 그러면 이 마음을 표현하는 시기가 구, 십, 십일, 십이, 아, 팔, 구, 십, 십일, 십일월 달 정도 돼서야 나에게 본인의 마음을 표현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어, 이 상대방이 나에게 표현을 하기 전에 내가 이 사람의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을지 그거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방이 이 번 분에게 고백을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알아차릴 수 있나? 어, 전혀 모르고 있다라네요. 자, 이 사람은 본인의 마음을 아주 잘 숨기고 있는 사람일 것 같습니다. 어쩌면, 어, 그 상대방이 생각을 했을 때, 어, 자기는 그 가능성이 클 것 같지가 않다. 내가, 어, 섣불리 얘기를 해서 어떤 지금 현재 유지하고 있는 이런 관계를 망치지 않을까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번 분 주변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나를 좋아할 만한 사람이 있을지 한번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요거 하나만, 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사람과 어떤 내가, 어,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지. 자, 일단은 상대방은 진지한 관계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번 분이 쉽게 얘기해서 마음에 드는 사람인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고민이 된다라고 나오네요. 딱 이렇게 딱 보면 첫눈에 어떤 상대방이 나에 대한 좋아하는 마음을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쉽게 그 마음을 받아주기는, 어, 어려울 수도 있겠다. 좀 고민이 된다라는 그런 카드가 떴어요. 자, 그러면 내 마음은 이런데, 어, 카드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에 이 사람과 어떤 진지한 관계라든가 깊은 관계로 발전을 하게 되면 나에게 좋을지 아니면 어떤 상처만 남을지 요거 한 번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사람과 진지한 관계로 가면 좋다, 나쁘다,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 번 분께서 고민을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상대방이 나를 좋아해 주는 건 너무 고맙지만 결과적으로 내가 많이 좀 힘들거나 아니면 서로 좋아하는 어떤 감정이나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가, 어, 진지한 관계가 발전이 된다고 하더라도 좀 힘들어질 수 있다. 자, 이 번 분은요, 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나중에 언젠가 십일월 달쯤에, 어, 나에게 표현을 한다고 하면은 좀 생각을 진지하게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정말 이 사람하고 내가 만나야 되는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분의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번의, 어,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현재 있을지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상황 카드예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자, 지금 나한테 적극적으로 좀 표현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음, 딱 봐도 무슨 돈키호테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칼을 들고, 어, 본인의 마음을 알아달라고 나에게, 나를 향해 달려오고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어, 삼 번 분이 모를 수가 없네요. 본인의 이 상대방이 본인의 감정을 이렇게 적극적이고 솔직하고, 어, 그리고 이렇게 저돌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건 삼 번 분이 이 사람의 존재를, 어, 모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분도 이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음, 나쁘게 생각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은 어느 정도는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음, 아직, 아직 사귀는 단계는 아닐 테니까, 자, 그러면, 어, 아, 어, 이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적극적으로, 어, 적극, 적극적인 아니면 진지한 관계를 가져갈 수 있도록 고백을 할지 한번 카드를 보도록 할게요. 또 앞에 있는 카드로 봐서는 곧 고백을 한다라고 나오네요. 어, 카드가 너무 좋은데요. 지금까지 나와 있는 카드는 뭐 막힘이 없습니다. 자, 상대방의 마음을 나에게 되게 상당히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고, 나 또한 그 사람이 그런 어떤 표현이, 어, 싫지 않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곧 진지한 관계를 발전할 수 있도록 그 상대방이 본인의 마음을 더 강하게 어필을 한다라고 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하고, 어, 나하고 진지한 관계에 갔을 때 앞으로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의 관계는 왜 이렇게, 어, 지금 시작에 비해서, 어, 그렇게 좋지만은 않네요. 자, 여기 한번 좀 봤을 때, 어, 우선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나도 마음에 들고 상대방도 나를 마음에 들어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서로에 대한 기대치가 현재, 어, 상당히 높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 나의 매력이나 나의 어떤 나라는 사람은, 음, 한 오십 정도 있는, 오십 정도인데 상대방이 나라는 사람을 봤을 때 칠십, 팔십 그 정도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는, 어, 이 삼 번 분이 그 상대방을 봤을 때도 똑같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의 어떤 본질적인 부분은 한 오십 정도의 레벨인데 내가 그 상대방을, 어, 과대평가하고 있는, 어, 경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관계가 지금 현재는 너무 좋은데 뭐가 하나 좀 서로에 대해서 점점 점점 알아가면서 실망하는 부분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정말 저 사람의 마음을 믿어도 되나? 어, 오히려 처음에는 마음이 되게 쉽게 오픈이 되는데 시간이 좀 지나서 마음이 내 마음을 완전히 오픈을 하는데 약간 좀, 어, 조심스러워진다 라는 그런 카드고요. 소통적인 부분도 어, 너무 일방적인 본인의 감정을 표현하는 건 되게 좋은데 본인 위주의 감정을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그 이런 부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뭔가 대화를 푼다고 하더라도 어, 어떤 그 해결이, 마무리가 좀 깔끔하지 않아요. 뭔가 좀 찜찜함이 남아있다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자, 너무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너무 서로가 좋다고 해서 큰 기대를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서서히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야 그런 기대에 대한 실망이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이후, 자, 지금 현재는 서로에 대해서 좋아하는 마음을 확인하고 있는 단계이고, 그 앞으로는 약간 소통이나 이런 부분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자, 이런 시기를 잘 넘어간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한번 카드를 보도록 할게요. 어, 자, 그 이후에 이 만남을 지속을 해야 될지 어, 고민을 한다라고 좀 나옵니다. 자, 결과적으로 보면은 처음에 봤었던 느낌보다는 나중에 갔을 때 그 어떤 좋아하는 호감이라든가 그 상대방에 대한 매력이 그렇게 어, 좋게만은 유지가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새로운 삶을 찾으라고 좀 나오네요. 어쩌면 지금 나를 좋아하고, 내, 나, 어, 지금 나를 좋아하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사람, 나 또한 그런 마음이 들기는 하는데, 어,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일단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어, 헤어질 것 같다고 해서 연애 자체를 시작을 안 하는 건 어리석은, 어, 짓이에요. 자, 일단은 내가, 어, 어찌 됐든 만나봐야 그 상대방이 얼마나 나오고 맞춰질지, 그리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배려를 하는지, 그래야 마-, 실제로 만나봐야 알 수 있어요. 자, 그렇듯이 너무, 어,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곧 새로운 삶이 또 새로운 어떤 연애가 찾아온다고 나오니까, 어, 그렇게 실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분의 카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 번 분의, 음, 카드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 분 현재 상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음, 자, 뭔가 즐거운 분위기가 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이 역방향이 나왔어요. 이, 이거는 어, 삼, 사 번 분께서도 어떤 호감이 있었던 사람이 있고 그런 상대방도 어느 정도 느꼈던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약간 좀 마음이 식었거나 아니면 서로 애매하게 오래 질질 끌다 보니까 아, 이거는 뭐 내 마음을 내가 고백을 하기도 그렇고 약간 좀 애매한 그런 상황으로 좀 보입니다. 자, 어, 혹시 음, 현재 이 상대방이 어, 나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끝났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남아있고 지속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의 끝났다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얼마 전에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썸이라든가 아니면 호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었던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어, 이런 어떤 좋아하는 마음이라든가 호감이라든가 이런 게 지금 거의 끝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어, 사 번 분은 자, 카드 몇 장을 더 뽑아 볼게요. 지금 현재는 이렇지만 앞으로 한 달 안에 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생길까? 자, 두 달 안에 생길까? 세 달 안에 생길까? 요렇게 세 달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 자, 사 번 분은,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올 하반기에 연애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한 달 정도 있으면 내가 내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생깁니다. 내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생기는데 그 다음 달에 이 사람하고의 관계가 그렇게 순탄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어떤, 어떤 썸이, 썸이라고 할까요? 그런 썸이 있었던 사람하고의 관계처럼, 어, 뭔가 나는 좋기는 한데 상대방이 나에 대한 마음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표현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자, 삼 개월째 되는 때에 나를 좋아해주고 좋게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생긴다라고 좀 나옵니다. 자, 사 번 분을 위해서 카드 두 장을 더 뽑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삼 개월 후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는데 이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 자, 어떤 성향의 사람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 사람 되게 상처가 많은 사람이네요. 음, 자, 상처가 많은 사람인데, 어, 그래도 한번 용기를 좀 내는 것 같습니다. 한동안 이런 어떤, 어, 어떤 시련에 대해서 헤어나오지를 못했던 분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런, 이런 상처를 입은 상황에서 자신감이나 자존감이나 상당히 많이 떨어진 사람인 것 같아요. 자, 카드 한 장만 더 뽑아 볼게요. 어, 상처받는 사람, 음, 만나면 나까지도 좀 힘들어질 수 있어요. 자, 이런 부분을, 자, 이런 상처를 받은 이런, 음, 사람이 결국 그것을 극복을 해서 조금 더 강한, 아니면 좀 더, 어, 여유로운 사람이 돼서 나를 이렇게 안아줄 수 있는 사람인 건지, 아니면 이런 상처로 인해서 나에게 힘든, 어, 약간 괴로운 감정을 전달을 해주는 사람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 그럼 괜찮은 사람이네요. 자, 이 상대방은 아픈 만큼 성숙하고 그 성숙된 마음으로 나를 온전히, 어, 이렇게 좀 지켜보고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좀 나옵니다. 어, 제가 봤을 땐 괜찮은 사람일 것 같아요. 일단은 자, 나중에 가서 만나보셔야 알겠지만 지금 현재 그리고 다음 달, 어, 약간 썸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내가 호감이 가고 관심이 가는 사람이 생기는데 내 뜻과는, 음, 다르게 이렇게 수월하지 않은 관계가 유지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삼 개월째, 자, 팔, 구, 십, 시월 달이죠. 시월 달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는, 생기는데 다소 약간 상처가 있는, 마음에 아픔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본인이 아픔에 있다고 해서 그런 아픔을 나에게 전달해 주는 게 아니라 다시는 이런 아픔을 겪지 않게 본인 스스로도 그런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음, 사 번 분이 뭔가 부족하거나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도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성숙된 사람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요. 자, 사 번 분, 어, 나중에, 어, 사 번 분을 좋아하시는 분을 만나시게 된다면, 어, 즐겁고 행복한 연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suntarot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